네, 지금 여기 황토길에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한두 명 계시는 분도 다 가시고 제가 마스크를 벗었어요. 마스크 너무 깝깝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한 30분 걸은 것 같은데, 예, 건강을 또 챙겨야 되니까 계속 걸으면서 계속 다시 들어서 제가 이제 그 집에서 예배 드리고 올라오면서 계속 방언기도 하고 지금도 계속 방언기도 하다가 또 상쾌한 아침을 또 열어야 되니까, 예, 대리만족도 하시고 이 공기 좋은데, 예, 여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근데 제가 좀 전에 암 환자 두 분을 만났어요. 암 환자 두 분이, 예, 저는 절의 중인 줄 알았습니다. 두 분이 앉아 계셔요. 그래서 가자마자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암 환자라고. <laughs> 제가 황토길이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우리는 암 환자이기 때문에, 예, 그 균이 있을까 싶어 여기 들어오지는 못한다 하면서 요 이제 그 발산동 근처 한방으로 면역 치료하는 병원이 있는가 봐요. 제가 여기서 만났어요. 여기서 여기 딱 두 분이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건강은 우리는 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뭐 누구든지 질병이 있다고, 오히려 정신적인 그 질병이 더 많다 하면서 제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고칠 수 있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하면서 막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또 이제 제가 한 바퀴 그리고 또 걸었어요. 걷다 보니까 자꾸 저분들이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 두 바퀴 더 돌았나 도니까 또 한 두 번 더 걸었나 그러니까 일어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가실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들 일행이 있는데 자기들 둘이서 처져서 여기 앉아 있는다 하면서, 예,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제가 다니면서 전도하는 목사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아픈 분들 손 얹고 기도를 많이 해드리거든요. 아, 그걸 중간에 이제 그러면서 말을 했어요. 이제 조금은 기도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분들한테 제가 기도해드려도 되겠습니까? 하니까 한 분은 성당 다니고 한 분은 불신자예요. 그래서 이미 이제 육체가 그 암 환자로서 이제 모습이, 예, 이제 뭐 자기 자존심이나 뭐 자기 생각이나 오직 그런 거 없고 그냥 병을 고치고 싶은 마음이 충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기도해 드려도 될까요? 그러니까 예, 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주교 다니는 그분도 굉장히 얼굴이 밝았어요. 예, 또 이분도 굉장히 건강, 옆에 분도 건강하시고, 그래서 제가 간절히, 예, 기도해 드렸습니다.
예, 정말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안전병이도 고쳐주시는 일어서게 하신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이 두 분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령의 불로 치료하여 주셔서 다시는 이 병으로 고통받지 않도록 이제 이렇게 이제 간절히 제가 또 천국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그동안 예수님을 잘 몰랐던지 예수님 모르고 알지 못한 것 있으면은 용서하시고 이제는 제대로 하나님 만나서 이제 그 병을 고치고 정말 하나님이 고쳐주셨다고 많은 자들의 증거하는 그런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예수 이름으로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이러고 제가 선포하고 기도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고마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때 제가 안 왔으면 이 두 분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을 만나서 제가 기도를 해드리고 또 제 명함도 드렸어요. 제가 전도지는 안 갖고 오늘 어제 다 쓰고 안 갖고 하나 남았는데 좀 그거는 또 한 개만 있었고, 또 마스크도 일회용 마스크인데 좀 싼 거라서 이제 이 두 분에게 주기는 뭐하고, 예, 그래서 명함을 드리면서 이제 제가 복음의빛교회, 복음의빛TV 유튜브 하고 있다고 이러면서 제 이제 신용을, 제 이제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저기서 산에 갔던 그 일행들이 한 6분이 쑥 내려오는 다 암 환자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기도해 드리겠다고 이름 가르쳐 주려고 이름을 이제 또 적었어요. 적어가지고 제가 가고 난 뒤 계속 기도하고 지금 돌고 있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하나님께서 정말 암 환자로 지금 이제 치유하고 있는 그 두 자매를 만나서 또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아침부터 이렇게 또 이런 분들을 만나게 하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제 어쨌든 뭐 하나님께서는 제가 이렇게 어디를 가든지 뭐 어느 때든지 마음을 먹고 나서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냥 필요한 분들을 만나게 하시니, 제가 아침에 제가 말씀을 읽었거든요. 마태복음 5장 15절인가 21절까지인가 하여튼 읽었어요. 거기 하나님께서 고기 낚는 어부를 불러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하고 말하니까 이 어부들이 바로 이제 그물을 내려놓고 예수님을 따랐잖아요. 그리고 그 뒤 밑에 부분은 예수님이 막 병 고치는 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걸 읽으면서 저는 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그냥 영적인 말씀을 깨달아서 그 토시 하나도 가슴에 새겨 기억나고 해서 이 귀한 진리의 말씀 지켜 행하여서 이 귀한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복음 사역자, 세계적인 복음 사역자로 기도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지금 꼭 필요한 말씀이 나아가서 전도할 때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게 그 중요하거든요. 지금 사람들이 너무 질병, 육체의 고통, 정신적인 고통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그걸 읽게 하시고 오늘 이제 암 환자를 기도하게 하셔서 너무 감사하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제가 <laughs> 마음이 또 너무 가벼워졌어요. 아침부터 이제 복음도 전하게 하고 병든 자 손 얹고 기도하고 고쳐주려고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 보고 계시고 성령님이 또 저 입술을 통해서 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주님께서는 치료가 급속도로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런 믿음으로 또 <laughs> 제가 소망을 또 아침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예, 그럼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제 준비된 마음으로 행하려고 할 때 하나님 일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제가 그 토요 전도 보고를 하면서 정말 그 주님의 뜻이 뭔지를 깊이 묵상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알아서 주님의 뜻대로만 결정하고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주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고 이해하는 마음이 지금의 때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지금 뭐 휴게 때가 다 돼간다, 예수님이 오실 때가 다 됐다, 뭐 전쟁이 일어난다, 이거 다 하나님은 미리 성경에 다 적어놨기 때문에 주님의 때는 주님이 다 아시잖아요. 우리는 확실하게 알지 못하지만 주님의 뜻대로만 이 시간 이후부터 살면 됩니다. 그거는 다른 거는 답이 없어요. 이것이 주님의 뜻이면 그대로 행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도 승리하시고 정말 아침에 운동하면서 이렇게 하루를 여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 귀한 날, 이제 행복한 날, 오늘도 스케줄 잡아주시라고 기도하고 나왔거든요. 예, 행복하시고, 오늘도 건강도 챙기고 또 지금의 때 하나님이 주신 귀한 시간입니다. 생명과 호흡을 주관하시는 이 시간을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내가 살고 남을 살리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